광명 특성급 제16경주 광명에서 펼쳐지는 오늘의 마지막 경주가 출발하겠습니다. 특성급 제16경주는 동서울팀 대 김포팀의 대결이 됐습니다. 동서울 선수 박경호, 신은섭, 조영환, 김포 선수들 윤영구, 유태복, 김우겸, 왕지현 선수가 출전한 특성급 제16경주입니다. 4번의 윤영구 선수 앞쪽으로 5번의 유태복 선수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선두로 나서고 있는 5번의 유태복. 이번에 신은섭 선수가 올라와서 5번과 4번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4번의 윤영구 선수가 이번에 신은섭 선수를 안쪽에 아직은 두지 않고 있는 모습. 6번의 김우겸 선수가 올라와서 5번 앞쪽에 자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7번의 왕지현 선수까지 선두로 나서기 시작. 3번의 조영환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7번의 왕지현 선수 열어주지 않았고 1번의 박경호 선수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7번 뒤쪽으로 들어간 1번의 박경호, 7번의 왕지현 선수 뒤로 1번의 박경호 선수가 들어갔고 슈퍼특선 2번의 신은섭 선수, 그리고 뒤쪽에 3번의 조영환, 7번 왕지현 선수 뒤로 이제 김포 선수들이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하지만 6번의 김우겸 선수의 선택은 신은섭 선수 뒷자리입니다. 7번, 1번, 2번, 6번, 3번, 5번, 4번 순이 됐습니다. 7번의 왕지현 선수 바깥쪽으로 1번의 박경호 선수가 나가고 2번의 신은섭 선수가 그 뒤쪽 이어서 6번 김우겸 선수가 이어 달려갑니다. 1번의 박경호 선수가 속도 내기 시작, 타종선을 통과. 1번 안쪽으로 7번의 왕지현 선수가 계속해서 1번 뒷자리를 잡아냅니다. 이번에 신은섭 선수가 7번 뒤쪽에 자리 잡았고 1번의 박경호 선수가 긴거리 승부를 선택. 1번 뒤쪽에는 7번 왕지현, 이어서 2번 신은섭 선수, 이어서 6번, 3번, 5번, 4번 순입니다. 7번의 왕지현 선수가 과연 바깥쪽으로 언제 나올지. 7번 바깥쪽으로 여기서 이번에 신은섭 선수도 속도 내기 시작합니다. 2번과 7번, 2번, 7번, 6번입니다. 2번, 7번, 6번, 2번, 7번, 6번 결승선 통과한 광명 특성급 제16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